살면서 한 번씩 낯선 곳을 찾아간다는 것은 단조로운 생활을 이어가게 하는 매개체인 것 같다. 알고 보면 너무나 작은 테두리 안에서 부대끼며 살고 있다는 깨달음이 올 때 삶에 싫증이 나기도 한다. 그래서 사람에겐 변화가 필요하고 그때 다른 뭔가를 찾게 되는데 그 선택이 빗나갈 때 매일 해오던 일상이 소중함도 깨닫게 된다. 이런 색다른 것들을 볼 때면 일상을 잠시 잊게 만들기 때문에 그 신선함에 자주 길을 나서려 한다. 이런 길을 걷고 또 직접 밟아보았다는 것이 나중엔 추억으로 남겠지만 지금 이 순간은 너무나 소중한 시간을 갖고 있음을 기억해 둔다. 요거는 잘게 썰어갖고 참기름하고 마늘하고 이제 볶아주고 나머지는 잘게 깍둑 썰기. 핏물이. 참기름, 마늘. 한 7, 80%만 익혀주고 비린내가 없고 싶어. 맛을 조금 넣어주고. 쌀뜨물. 제일 딱딱한 것부터 순서대로. 감자가 제일 딱딱하니까 감자 먼저 넣고.
일단 버섯 나머지는 비슷하니까 두부. 땡초를 좀 살아있게 하려고 제일 나중에 너무 익혀불면. 된장하고 김치가 최고예요. 제일 물리지 않고 하는 게 된장하고 김치네. 강된장 좋아해갖고 좀 많이 끓여놨습니다.